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요즘 유튜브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도 임팩트 있는 영상 정말 많이 보이죠? 특히 숏폼 같은 짧은 영상들, 짧고 강렬한 영상 하나가 조회수 수십만, 수백만을 찍기도 합니다. 먼저 영상 하나 볼게요.
피부가 안 좋아지는 이유, 혹시 이것 때문 아닐까요? 첫째, 세안 후 바로 보습 안 하기. 세안하고 3분 안에 수분크림을 바르지 않으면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요. 꼭 3분 보습 기억하세요.
어떤가요? 이런 영상 하나 만들고 싶긴 한데 막상 시작하려면 너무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컷 편집, 자막, 음악까지 하나하나 손으로 다 하려면 머리도 아프고 시간도 정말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요즘 인기 있는 영상들 대부분이 AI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희 꿀정보통 채널 영상도 일부는 AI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AI로 영상 하나를 초스피드로 뚝딱 완성할 수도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영상 있죠? 5분도 안 걸려서 만든 영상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만들고 싶어도 편집 방법이 어렵게 느껴져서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클릭 몇 번만으로도 누구나 손쉽게 영상 제작이 가능한데요. 결국 영상 퀄리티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어떤 편집 프로그램을 쓰느냐입니다. 여러 가지 편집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실제로 제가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바로 AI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필모라 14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영상 편집이 처음이거나 유튜브를 시작해보려는 초보자분들, 또 직장이나 학교에서 사용할 영상을 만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딱 맞는 프로그램인데요. AI 음성과 자막, 배경음악, 그리고 영상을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처음 써보는 사람도 10분이면 익숙해질 정도로 화면이 직관적이고 사용법이 간단한데요. 필모라를 이용해서 지금 바로 쇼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왼쪽에 있는 도구 상자를 누르면 여러 가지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즉 음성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 글자만 입력해서 음성과 비디오를 만들 수도 있는데요. AI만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아래로 내리면 AI 텍스트, 비디오 변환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럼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에 텍스트를 직접 입력하거나 AI로 텍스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하단의 음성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을 한 뒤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음성을 골라줍니다. 음성 오른쪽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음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Wondershare, 내 안의 크리에이터를 깨우다. Wondershare, 내 안의 크리에이터를 깨우다.
하나씩 눌러보면서 마음에 드는 음성을
Wondershare, 내 안의 크리에이터를 깨우다.
Wondershare.
골라주세요. 그리고 동영상 비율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쇼츠를 만들 거기 때문에 9:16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텍스트에서 동영상으로 변환을 눌러주세요. 그럼 동영상 생성 중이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기다리면 언어를 인식하고 이걸 바탕으로 동영상을 생성해 줍니다. 완료가 되면 이렇게 타임라인에 음성과 자막 그리고 영상까지 자동으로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생을 눌러볼게요.
살이 안 빠지는 이유, 아침 혈당 때문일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이 높으면 몸은 에너지원으로 지방보다 당을 먼저 씁니다. 그래서 아무리 굶어도 지방은 안 빠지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이런 영상을 5분도 안 걸려서 만들었는데요. 60초나 더 긴 영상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든 영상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땐 영상에 넣고 싶은 사진을 자연스럽게 동영상으로 바꿔서 넣을 수 있는데요. 좌측 상단에 있는 미디어 탭 하단을 보면 AI 미디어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사진을 동영상으로 변환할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템플릿이 있습니다. 포옹을 하거나 하늘을 나는 등의 행동으로 변환을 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템플릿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작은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를 클릭한 뒤 사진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제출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왼쪽에 있는 나의 파일을 누르면 처리되고 있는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완료가 되면 여기에서 만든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사진이 움직이는 영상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을 타임라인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꾸고 싶은 영상을 클릭한 뒤 지워주세요. 그리고 만든 영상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끌어옵니다. 이런 창이 뜨면 편집 설정에 맞게 변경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굶어도 지방은 안 빠지죠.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영상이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처음부터 재생을 해볼게요.
살이 안 빠지는 이유, 아침 혈당 때문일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이 높으면 몸은 에너지원으로 지방보다 당을 먼저 씁니다. 그래서 아무리 굶어도 지방은 안 빠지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10분 가볍게 걷기. 이게 혈당을 확 낮춰줍니다. 여기에 단백질 위주의 아침 식사까지 더하면 몸은 본격적으로 지방 연소 모드로 전환됩니다. 공복 혈당만 잘 관리해도 다이어트 속도가 확 달라지니까요. 내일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어떤가요? 클릭 몇 번에 이렇게 그럴싸한 영상이 완성됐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내보내기를 누른 뒤 타이틀에 파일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저장하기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을 누르고 영상을 저장할 폴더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쓰이는 영상 효과나 음악 등은 저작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유튜브 등에 바로 업로드를 해도 되는데요. 계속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다양한 효과나 음악 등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뿐만 아니라 기존에 유튜브를 하고 계셨던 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혹시 긴 영상을 만들고 나서 같은 내용을 다시 쇼츠로 편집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예전에는 긴 본편 영상을 만든 다음 쇼츠용으로 다시 만들었었는데요. 이 필모라를 쓰면서 긴 영상에서 핵심 부분만 자동으로 추출해주는 AI 기능 덕분에 쇼츠 영상까지 한 번에 완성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해졌습니다. 필모라 첫 화면에 있는 스마트 쇼 클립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파일을 업로드하라는 창이 뜨는데요. 누른 뒤 예전에 올렸던 롱폼 영상 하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화면으로 바뀌는데요. 동영상 언어를 선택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른 뒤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의 길이를 선택하고 아래 템플릿 메뉴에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골라줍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생성 눌러주세요. 그럼 동영상 생성 중이라는 메시지가 나오고 언어를 감지한 뒤 AI가 영상 속 내용을 분석해서 주제별로 자동 요약된 클립들을 만들어줍니다. 긴 영상 하나로 1분 분량의 쇼츠 영상이 자동으로 여러 개 완성됐는데요. 각 영상 옆에는 스크립트 미리 보기도 함께 보여서 내용 파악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따로 만들 필요 없이 바로 활용할 수 있어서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데요. 만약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우측 하단에 있는 편집 버튼을 눌러서 추가 편집도 가능합니다.
지금 사용한 기능들 말고도 필모라에는 정말 다양한 AI 기능들이 있는데요. AI로 배경음악을 자동 생성하거나 내 목소리를 그대로 복제해서 다른 언어로 말하게 만드는 기능들까지 들어있습니다. 저는 오늘 PC로 편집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필모라는 모바일 앱도 지원하기 때문에 스마트폰만 있어도 언제 어디서든 AI 편집 기능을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에 적어뒀으니까요. 편하게 눌러서 사용해 보시고 여러분의 첫 AI 영상 바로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